남동생이 아이스크림을 너무 좋아하는데 엄마는 배탈 난다고 안 사주시고 제가 매일 사주기엔 용돈이 모자라요. 집에서 간단하게 만들 순 없나요? 안녕하세요. 저는 친구들의 호기심을 해결할 이예린이에요. 그럼 오늘의 호기심을 해결해 볼까요? 선생님, 오늘의 호기심은 냉장고 없이 아이스크림을 만드는 방법인데요. 진짜 그런 방법이 있을까요?
네, 물론 있어요. 냉장고 없이 소금으로도 아이스크림을 만들 수 있습니다.
네? 소금이요? 그게 가능해요?
네, 그럼 지금부터 소금을 이용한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볼까요? 네, 먼저 준비된 비이커에 얼음을 반쯤 채워볼게요. 비이커에 온도계를 꽂아서 온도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다른 비이커에도 마찬가지로 얼음을 반쯤 채웁니다. 이곳에는 적당량의 소금을 뿌려보겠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온도계를 꽂아서 온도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소금으로 아이스크림을 만드는 게 아니라 얼음에 소금을 넣는 거였군요.
네, 맞아요. 소금을 넣은 비커와 소금을 넣지 않은 비커는 분명한 온도 차이가 생기는데요. 우리 예린 학생이 그 차이점을 찾아볼까요?
네.
자, 두 비이커의 온도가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발견했나요?
선생님, 소금을 넣은 비이커가 더 온도가 낮아요.
네, 얼음에 소금을 넣으면 얼음의 녹는 점을 낮춰주거든요. 이와 같은 원리를 이용해서 지금부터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볼게요. 앞쪽에 음료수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지퍼백 안에 음료수를 따라 넣겠습니다. 우리 예린이가 잡아줄까요? 지퍼백을 봉하고 준비된 얼음 수조에 넣겠습니다. 잠깐 들고 있을까요? 얼음 수조 안에 역시 소금을 넣겠습니다.
소금은 어느 정도 넣나요?
네, 소금은 온도가 더 이상 떨어지지 않을 때까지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럼 온도가 떨어지지 않는지 온도계를 꽂아서 알아보면 되겠네요.
네, 그렇죠?
선생님, 온도가 영하 오 도에서 더 이상 떨어지지 않아요.
네, 그럼 이제 준비된 음료수를 수조 안에 넣어 볼게요. 이제 음료수가 균일하게 얼 수 있도록 수저를 이용해서 저어주겠습니다.
선생님, 점점 아이스크림으로 변해가고 있어요.
네, 아이스크림을 좀 더 빨리 만들고 싶으면 얼음을 좀 더 잘게 부수면 표면적이 증가해서 더 빨리 아이스크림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아이스크림이 완성됐으니까 우리 같이 먹어볼까요?
네. 우와, 선생님, 시원하고 맛있는 아이스크림이 됐어요.
네, 얼음이 녹으면서 주변 열을 흡수해 온도가 낮아지게 되죠. 이때 음료수도 역시 온도가 낮아져서 아이스크림이 되는 거예요. 이번 실험은 소금의 성질을 이용해서 한 실험이었는데요. 그럼 먼저 소금의 성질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소금이 녹으면서 열이 발생하고 그로 인해 얼음이 빨리 녹습니다. 또한 얼음이 빨리 녹으면서 주변 열을 흡수해 주변의 온도를 낮추게 되는 거죠. 이러한 원리가 적용되어 투명봉투 안에 담긴 음료수가 어는 점에 빨리 도달하게 되고 결국 얼게 되어 아이스크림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아, 그런 원리가 숨어 있었군요.
네, 그럼 소금이 우리 몸에서 하는 다양한 역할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만약 인체에 염분이 부족하다면 신진대사가 부진해져서 근육이 딱딱하게 경직되고 소화력이 떨어지게 되는데요. 그럼 권태감과 피로를 쉽게 느끼게 됩니다. 이는 신진대사가 지체되어 몸속에 노폐물이 쌓여 독소로 변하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너무 많이 소금을 섭취해도 문제가 된답니다. 고혈압, 골다공증, 당뇨병, 비만 등의 병에 걸리기 쉬워요. 우리나라 국민의 하루 나트륨 평균 섭취량은 오이시디 평균 두 배 수준으로 매년 꾸준히 늘고 있는데요. 우리의 건강을 위해서 소금 섭취량을 줄여야겠죠?
준비된 컵에 얼음을 반쯤 넣어주세요. 그리고 온도계를 이용해서 얼음의 온도를 잽니다. 그런 다음 소금을 한 스푼 넣고 잘 저어주시고요. 얼음과 소금을 섞은 혼합물의 온도를 재어주세요. 그리고 투명 봉투에 음료수를 담아주시고요. 얼음을 가득 채운 그릇에 소금을 뿌린 다음 잘 섞어주세요. 투명 봉투에 담긴 음료수가 점점 변하는 과정을 관찰해봅니다. 짜잔! 맛있는 아이스크림 완성! 궁금증이 다 풀리셨나요? 오늘의 호기심 해결!